현대위아 공작기계가 야심차게 개발한 중대형 수평 선반, 최적의 해석기법과 고강성 구조 설계의 총아 엘오백 엘엠에이. 현대위아 공작기계가 자신있게 선보이는 엘오백 엘엠에이는 조선, 원유산업, 건설기계의 부품 가공에 대응하기 위해 현대위아의 오랜 노하우와 최신 기술을 접목하여 개발한 현대위아 기술력의 결정체로 고객 여러분께 최고의 만족을 드릴 것입니다. 현대위아의 독자적인 해석기법을 도입하여 설계한 엘오백 엘엠에이는 제품 가공 시 발생하는 진동의 흡수 및 가공 안정성 증가를 위해 삼십 도 각도로 bed를 설계하였습니다. 기존의 사십오 도로 설계한 bed와는 달리 삼십 도의 bed 적용 시 주축대의 높이가 낮아져 가공 안정성 및 작업자의 사용 편의성이 증가되었습니다. 엘오백 엘엠에이는 최대 가공경 육백구십 파이, 최대 가공 길이 이천백 밀리미터로 설계되었으며 최대 스윙 천삼십 밀리미터, 크로스상 스윙 팔백오십 밀리미터 설계로 동급 최고 수준의 뛰어난 가공 영역을 자랑합니다. 또한 당사 유사 장비 엘사백 시리즈 제품 대비 X축, Z축, 제트비축 guideway 간 거리를 각각 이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증대시켜 가공 성능과 이송 안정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엘오백 엘엠에이는 제품 가공 시 진동의 흡수 능력이 뛰어난 박스 가이드를 전축에 적용하였습니다. 기존 당사 유사 제품 대비 X축 가이드는 이십일 퍼센트, Z축 가이드는 이 퍼센트 확장 설계하여 중절삭 가공에도 탁월한 이송 능력을 자랑합니다. 엘오백 엘엠에이의 각축 이송거리는 X축 사백 밀리미터, Z축 이천이백십 밀리미터로 설계하였으며 타사 장비 대비 X축은 삼십팔 밀리미터, Z축은 오십오 밀리미터 증가한 설계로 가공 영역이 확장되었습니다. 제품 가공 시 생산성 향상을 위해 엘오백 엘엠에이는 동급 최고 수준의 급이송 속도를 실현하였습니다. X축은 분당 이십 미터, Z축은 분당 십팔 미터의 빠른 이송 능력을 자랑하며 특히 X축은 타사 장비 대비 급이송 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우수하여 사이클 타임 단축에 월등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더불어 전축 absolute 타입의 엔코더 적용으로 갑작스런 전력 공급 시에도 별도의 원점 복귀가 필요 없어 편리한 작업 여건을 만들어 드립니다.
중대형 부품 가공에 특화된 엘오백 엘엠에이는 표준 이십일 인치, 옵션 이십사 인치의 중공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축 관통경은 표준척 기준 백팔십일 파이로 파이프 등 주축을 관통하는 소재의 가공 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엘오백 엘엠에이는 중절삭 능력 향상을 위해 주축 설계에 만전을 기하였습니다. 베드의 주축 헤드 부착 면적을 종전 당사 유사 기종 대비 백구십 퍼센트 증가시켜 강성 및 진동 흡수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최대 출력 사십오 킬로와트, 최대 회전수 천오백 알피엠의 주축은 중절삭에 대비한 고강성의 구조로 전 회전 영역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thrust 롤러 베어링과 taper 롤러 베어링을 조합하여 설계하였습니다. 엘오백 엘엠에이는 주축 모터와 풀리의 연결부 사이에 소음이 적고 유지보수가 편리한 별치형 기어박스를 적용하였습니다. 주축은 이 단 기어 변속 구조로 설계하여 저속에서는 최대 이천구백구십 뉴턴미터의 강력한 토크로 단속, 중절삭 가공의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엘오백 엘엠에이는 기어로 구동하는 터렛 분할 방식을 적용하여 기존의 벨트 구동 분할 방식 대비 내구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강력한 중절삭 대응을 위해 터렛 홀더 모서리를 네 개의 볼트로 고정하는 구조로 설계된 십이 각의 비엠티 칠십오 피 터렛을 적용하였으며 외경 삼십이 밀리미터, 내경 육십삼 파이의 공구를 사용하여 원활한 가공이 이루어집니다. 회전 공구에 부착이 가능한 엘오백 엘엠에이는 최대 토크가 백사십 뉴턴미터로 기존 당사 유사 장비 엘사백 시리즈 제품 대비 약 세 배 증가하여 회전 공구를 이용한 제품 가공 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빌트인 구조로 설계된 심압대는 기존 당사 유사 장비 엘사백 시리즈 제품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증가된 심압대 본체 고정 클램프력 설계와 엠티오 심압축 적용으로 제품의 지지 능력이 향상되어 강력 중절삭 시 뛰어난 정밀도를 유지시켜줍니다. 더불어 심압대 본체 이송 및 고정, 심압축 전후진 동작이 모두 M코드에 의해 자동 수행되는 programmable 방식으로 설계하여 작업자의 사용 편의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라이브 센터와 심압대 본체 수동 고정 방식을 표준으로 적용한 경쟁 기종 대비 강성 및 편의성이 월등히 우수하여 최적의 작업 환경 조성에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심압축의 센터 이동량은 백삼십이 밀리미터로 경쟁 기종 대비 십이 밀리미터 증가되어 지지 영역이 확장되었습니다.
엘오백 엘엠에이는 편리한 작업 환경을 도모하기 위해 다양한 편의사항을 마련하였습니다. 우선 고정밀도 motorized arm에 automatic Q-setter를 표준으로 적용하여 신속한 공구 보정과 높은 정밀도 구현이 가능합니다. 유압 구동으로 작동되는 Q-setter를 표준으로 적용한 경쟁 기종 대비 높은 정밀도를 보장하여 가공제품 품질 및 생산성 향상에 기여를 해드립니다. 주요 옵션 사항으로는 우선 이십 바, 칠십 바의 고압 coolant를 마련하여 난삭제 및 내경 long drill 가공 시 칩 처리 및 가공 조도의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두 번째로는 장축의 제품 가공 시 소재의 처짐을 방지하기 위한 방진구를 선택 사양으로 마련하였습니다. 방진구는 programmable 방식으로 위치를 이동할 수 있어 최적의 위치에서 제품의 지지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는 기계의 도어를 공압 실린더를 이용하여 자동으로 개폐가 가능한 auto door를 마련하여 제품을 탈장착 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과 기름의 비중차를 이용하여 폐유를 분리할 수 있는 유수 분리 장치와 수용성 절삭유에서 습동유를 분리할 수 있는 오일 skimmer를 마련하여 쾌적한 작업 환경을 조성해 드립니다. 독자적인 설계부터 생산, 에이에스에 이르기까지 높은 생산성과 정밀도가 이루어진 현대위아 공작기계. 최고 품질의 중대형 제품 가공을 위한 최선의 선택. 엘오백 엘엠에이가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 드립니다.